네. 자, 다른 사람, 다른 생각. 이해했지 저거? 무슨 말인지. 야, 너는 왜 반응을 안 보이냐? 이해했지? 뭘 옆을 봐. 어. 했어? 못했어?
네? 이거요?
어.
네, 했어요.
그래?
정규화 말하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되는 건 같는데 뭔가 약간 미심쩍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디? 말해봐.
뭔가 그 AN 나와서요?
나와서 말해. 나와서, 나와서. 어.
어디가 궁금하냐면요. 이게 AN 곱하기, 잠깐만. 요거 곱하기 요거는 이 그림을 여기다 대입을 했다는 것 자체가 뭐냐? 어떻게 얘기를 하지? 지금 이 그림이 표현하는 거는 시그마 AN이 부분합이 원래는 n이 1일 때는 저 부분합이 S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S2, S3
그 부분합 개념을 여긴 쓴 게 아닌데?
그게 아닌가요?
그거 아니지. 그냥 시그마 AN이 수렴하고 시그마 BN이 수렴하면 어쨌든 그 두 개는 숫자일 거 아니야. 어떤 숫자.
네.
그래. 그 두 수의 곱이니까 저 사각형의 면적이다.
그게 이쪽으로 나온 거 아닌가요? 네.
그 숫자를 쓴 거야.
그래서 여기 S 시그마 AN이 의미하는 게 AN이 수렴하는 수렴값을 의미하는 거죠.
수렴값이요.
그럼 여기서 이 첫 번째 A1은 n이 1일 때의 수렴값을 얘기하는 거고, 수렴값이 아니고 n이 1일 때,
어. 수렴값이 아니지. 그냥 1항까지 아까 S1이지.
네. 그럼 여기서 두 번째 거는 S2라고 얘기를 하셨죠.
S2. 어.
그러면은요, 지금 그 이 식에서 이 각각의 사각형 넓이를 이걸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음.
그 부분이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게요.
음.
AN 곱하기 BN은 AN이 1이라고 정해지면은,
N이 1. 어.
네, n이 1이라고 정해지면은 A1 곱하기 BN 꼴이 되는데요.
A1 곱하기 L, BL. 왜?
BL 꼴이 되는데요.
곱하기, 그걸 합해야지.
네, 근데 L이 이때의 항이 BL이 BL하고 그 시그마 BN에 대한 부분 합도 존재를 하겠죠.
1, 1부터. 아니, 그걸로 안 간다니까 자꾸 글로 가려고 그래.
아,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보면은요, 이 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부분합으로 표현된다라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게 이거는 부분합의 길이인데 이 B라는 숫자의 의미가 이 사각형의 길이랑 서로 대응이 되는지가 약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요 사각형의 면적이 뭐야?
A1이요. A1의 제곱이요.
아니지. 아니지. 이건 B1인데?
아, A1 B1이네요.
그지?
네.
요 사각형의 넓이는 뭐야?
A1, B2.
A1 곱하기 B2.
A1 곱하기
그지? 그 다음 거는?
그렇네요. A1 곱하기 B3요.
그지? 그러면 여기 다 더한 건 뭐야?
그거 더하기 A1 곱하기 B4요.
A 여기까지 다 더한 거, 다 더한 거, 끝까지 다 더한 거.
B4가 아니죠. BN.
BL.
BN까지 다 더한 거네요.
그치?
네, 그렇네요.
B, L 이거지?
좌표랑 헷갈렸어요. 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옮겨가면서 하면 요거에 대해서 다시 이렇게 합한 거지?
그렇네요.
그렇게 설명한 거야. 그지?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음수일 때를 해결해야지. 저건 이해했지? 음수일 때는. 음이 될 수도 있다며, A들이. 양함급수가 아니라면.
음수일 때는 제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은데 왜 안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B가
그래서 지금까지 결론이 뭐냐? 어? 전부 양함급수면 된다. 저래서. 근데 양함급수가 아닐 때는 저런 식이 성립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이 있다. 지금까지 결론이 그거지? 여러분들의 사고의 결론이?
네.
안 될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네.
근데 거기서는 찍어야지. 된다 안 된다를 자기가 찍고 와. 한쪽으로 머리를 들이받으라 그랬지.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이건 그냥 선택이야. 운 좋은 사람이 성공하겠지만.
될 것 같습니다.
찍으라 그랬어 무조건.
안 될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된다라고 생각 중이에요.
어?
된다라고 생각 중이에요.
어. 빨리 대답해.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데는 멍 게 아니라 너는 안 된다 그랬지 아까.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다고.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생각해봐. 안 될 것 같다는 사람은 얘를 찾으러 나가야 될 거고, 될 것 같다라는 사람은 저 사고는 할 수가 없잖아 더 이상.
양은 짝짝짝 가잖아요.
저런 식으로 이 입증을 할 수는 없잖아.
음수도 많은 짝짝짝짝짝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다른 방식으로.
약간 교대급수가 아니라 그냥 절대 수렴하는 급수면은 그냥 절대값 씌워가지고
딱 안 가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절대 수렴하면 벌써 다 됐지.
아 절대 수렴하는 경우를
안
절대 수렴하면.
배제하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경제급수일 때.
다른 사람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일단 자기 생각.
방정식.
저거 자체는요, 그냥 돼. 그 이유를 생각해봐요.
저거 자체는 된다고.
응?
저거 자체는 된다고 하신 거예요?
된다고 내가 그랬어.
아, 네.
뭐 내 말이 하느님 말씀하고 같은 건 아니지만 항상 참인 진리는 아니지만 이게 뭐하고 같으냐면요, 이거하고 같은 거예요. 이렇게 썼잖아.
네.
식만 이렇게 복잡하게 보이지 이게 뭐하고 같은 거냐면 이거하고 같아.
네. 그 C가 급수인.
C가 이미 어떤 실수.
네.
실수가 곱해져 있으면 실수가 튀어나온다.
수가
저거 쉽게 증명할 수 있죠? 극한의 성질을 가지고 쉽게 할 수 있잖아. 이게 그 C예요. 여기 이렇게 써져 있지만 요거하고 요거하고 다르고 요거 L에 대해서 한 거잖아요. 그럼 요거 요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지지?
네.
이렇게. 그럼 이게 C야. 그럼 안에 있는 C가 밖에 있는, 이게 밖으로 나온 거죠.
네.
밖으로 튀어나왔느냐 이거라고요.
음, 음,
조용하네. 그래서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응? 어.
좀.
왜 아니에요가 왜 붙냐? 왜?
네?
손 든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네 머리를 왜 때리니?
머리 좀 잘 굴러가네요, 살짝.
어? 왜 자학하고 그러냐, 사람이. 저런 거 예? 저런 근데 여러분들 안 된다고 알았을 때는 사실 지난 시간에 잘 안 되는 예를 갖다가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자, 어떤 걸 들었냐면 이거하고 달리 이걸 전개를 할 때 아까 전개 방식이 여러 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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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는 되는데 어떻게 전개하느냐면 여기 그 뭐야 다항식해서 올림차순 정리 하듯이 그렇게 하는 전개 방식이 있죠. 네? AK 2에 n-k 하고 k가 1부터 n까지 가고 n-1까지 가고 n이 1부터 2부터 무한대까지 가고 이거하고 되냐 이거요. 이렇게 정리한 거 A1 B1 더하기 A1 B2 더하기 A2 B1 그 다음에 A1 B3 더하기 A2 B1 B2 더하기 A3 B1 더하기 이렇게 나온 거야. 이렇게 묶은 거. 이게 이런 식의 전개를 언제 하냐면은 다항식을 전개해서 올림차순으로 또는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때 하는 방식이 이거죠. 대답을 안 하네. 맞지?
네, 맞아요.
저렇게 하는 그럼 모르겠어.
어? A0 더하기 A1X 더하기 A2X제곱 더하기 쭈루룩 더하기 AN의 XN제곱 이 다항식하고 B1의 X, P0 더하기 B1의 X 더하기 B2의 X제곱 더하기 쭈루룩 더하기 BN의 XN M제곱 이렇게 두 개의 다항식을 곱하는데 아까처럼 전개하지 말고 아까는 그냥 요거에서 쭈루룩 이렇게 나눠준 거죠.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어떻게 정리하면 전개를 해서 올림차순으로 정리해라. 그렇게 하면 이게 어떻게 곱해져야 돼? A0, B0 이게 상수항이죠? 1차항
A0, B0
A0, B1 더하기
A1, B0
A1, B0가 1차항이고 2차항은
A1
A2 이대로 가서 하나 늘리고 줄여나가면 돼요. A2, B0 더하기 A1, B1 더하기 A0, B2 요게 2차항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 저런 식이야. 저거를 무슨 곱이라고 그런다 그랬어요? 저거 코시곱이라고 그러는 거야. 수열을 곱하는데, 예? 수렴한 두 개의 수열을 곱하는데 이렇게 전개한 거는 이건 코시곱이다. 아까처럼 전개한 거는 이게 이제 유한일 때하고 무한일 때 차이예요. 유한합이면은 우리가 교환법칙 마음대로 쓸 수 있으니까 모든 전개 방식의 결과가 똑같잖아요, 항상. 근데 이제 이게 무한히 더한 것을 갖다가 전개를 할 때는 전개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교환법칙을 이미 무한히 많이 쓰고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가 같지 않다고요. 모든 전개 방식에 의한 결과들이 다 다르다고요. 아까 거 첫 번째 했던 거는 뭐냐면 보통 우리가 하듯이 이렇게 쭉 하면 각각이 수렴하면 이것도 수렴한다 이런 게 나오는 거라고요. 근데 이렇게 코시곱으로 했을 때도 그게 되느냐, 이거는 확인해야 될 일이지. 무한히 많은 항을 다 껐기 때문에.
네.
이게 지난 시간에 예고했던 내용일 텐데 된다 안 된다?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기말고사 끝나고 공부 안 했지?
네.
그러니까 모르지. 어차피 좀 더 생각한다고 답이 더 가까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일단 찍어놓고 덤벼들라고. 첫 번째 감도 중요하니까.
마지막에
야, 타자가 타석에 서가지고, 아이 참, 내가 야구 이해를 하여간 타자가 타석에 서서 어? 배트를 휘두르는데 투수가 뭐가 던질지 지가 어떻게 미리 아냐? 그냥 찍어놓고 휘두르는 거 아니야? 약간의 생각은 하겠지만 그렇듯이 여러분도 마찬가지다 이거야. 딱 보고 찍어놓고 휘두르는 게 맞아. 근데 대체적으로는 수학에서는 항상 누가 저런 문제를 던지잖아? 그러면 될 것 같은 경우에는 안 될 가능성이 60%가 넘어. 3분의 2 이상이 안 돼. 될 거면 안 물어봐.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어쨌든 그게 맞다는 건 아니고, 예? 찍고 덤벼들라고. 찍고 왜 안 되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덤벼들라는 거지.
음.
항상 안 돼?
어,
저것도 저렇게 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항상 안 되진 않겠지. 되는 경우 당연히 있겠지. 뭐 AN이 전부 0이면 당연히 되지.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고. 왜 언제 되고 언제 안 될까? 제 기억에 코시곱의 수렴은 아직 인고에 나온 적이 없어요. 나올 가능성이 커. 제가 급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린 적 있죠. 무한급수가. 유리수, 무리수까지는, 유리수까지는 그냥 P분의 Q 이런 걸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무한이라는 개념이 안 나타나요. 유한하다고. 어? 무리수가 등장하면서부터 무한이라는 개념이 나타나고, 연속 이런 거 하면서 다 무한이라는 개념이 나타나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제일 많이 다루는 무한의 형태가 이 급수의 형태예요. 무한합의 형태라고. 전부. 무한 중에서 특히 급수의 형태를 띠고 있는 무한의 형태가 더 자주 등장하고 더 중요하다. 그리고 다루기 힘들어요. 다루기 힘들다고. 해봐. 너 찍으라고. 찍었어?
저거요?
응. 너 예술 배웠으면 다 쓸 텐데 저거.
저 해석학 여기서 마셨어요. <laughs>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돼, 안 돼?
찍었냐? 된다, 안 된다? 응? 된다? 그래? 수열 중에 제일 다루기 쉬운 게 양항급수라 그랬죠? 전부 다 양수로 되어 있으면 양항급수의 수렴 발자는 무엇하고 동등하다 그랬지? 유계다 아니다. 양항급수는 부분합 수열이 단조증가 수열이니까 항상 수렴 발자는 무엇하고 동치냐면 유계냐 아니냐. 그거하고 동치라고 그랬어요. 양항급수라고 생각하고 한번 생각해봐. 전부 양수라고. 아까 여기서 두 개였잖아. 그 생각이 쉽잖아요. 양항급수가 훨씬 사고하기 쉽다고. 양항급수일 때 저게 되느냐. 쉬는 시간인가? 별로 사고의 진전이. 양항급수일 때 된다 안 된다도 이야기 못하겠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같이 수렴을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양항급수고 수렴한다가 가정이죠, 기본적으로. 수렴한다가 없으면, 예? 이 문제의 시작은 이게 두 개 곱하면 이것과 같으냐 그잖아요. 이게 있어야 물어볼 수 있는 문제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 기본 가정은 언제나 이게 수렴하고 이게 수렴한다가 기본 가정이야. 이게 수렴하지 않으면 애초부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이 좌변이. 예? 이거 수렴하면, 양항급수인데 수렴하면 그러면 두 개가 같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서 할게. 생각해봐. 생각을 뭘 날 쳐다보면서 생각하냐?
아, 그냥 혹시 힌트 주시는가 해서
아니죠. 책에 있어, 답이.
책에 있어요.
응.
네.
수렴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전부 양수로 생각해봐.
할 것 같습니다.
왜 할 것 같아?
그, 아까
왜 할 것 같아?
그
응?
아까 급수의 합, 수렴하는 두 급수의 합을 이렇게 그 일반항의 합에 그 그렇게 수렴한다고 제가 확인을
어. 어. 양항급수일 때 어떤 양항급수가 주어졌어요.
네,
이놈이 수렴하느냐 발산하느냐 하는 것은 뭐가 관계된 거냐면 일반항이 얼마나 빨리 0으로 내려가느냐, 그것과 관계된다는 거죠.
네, 네,
이게 n분의 1 정도 속도로 내려가면 발산이고, 그보다 더 빠르게 n제곱분의 1, n의 1 플러스 알파분의 1, 그보다 더 빠른 속도로 0으로 수렴하면 수렴이고, 그게 극한 비교 판정법이죠.
네.
수렴 속도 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쳐다볼 때 수렴 속도 이런 거 가지고 생각해야 되는데, 문제는 요게 첫 번째 항, 요게 두 번째 항, 요게 세 번째 항 이렇게 되죠?
네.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일반항 구하기가 할 수는 있는데 좀 지저분하지. 이거 n번째 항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음,
지금 이 예를 들어 이 급수에 어? 100번째 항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뭘 해야 돼?
1, 2, 4,
어? 이게 군순열이라는 거 배웠어요? 고등학교 때?
아,
군으로 묶어서 해야 된다고.
군이라는 걸 고등학교 때
배운 사람 있고 안 배운 사람 있어요.
뭐 그래, 참고서 보면 나올 수도 있어. 요게 첫 번째 군이고 요게 두 번째, 요 군에 속한 것들이 공통된 특징이 있잖아요.
네.
어떤 특징이 있는 거야? 이건 둘 더하면 1이고 요 밑에 인덱스를 요건 더하면 3이고, 아니 여기는 2고 여기는 더하면 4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응?
네.
이렇게 군으로 묶어서 100번째 놈이 어떤 군에 속할까를 찾아내야 된다고. 먼저 이 안에 100번째 게 있다.
네.
이게 몇 번째 군이냐 이거부터 찾아내야 된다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100번째, 요 100번째 원소가 여기 어딘가 있다면 어떻게 계산해야 돼?
A, B,
첫 번째 군은 원소가 하나, 두 번째 군은 원소가 둘, 세 번째 군은 원소가 세 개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그러면 이 100번째 군이 속한 것을 n번째 군이라고, 100번째 A100이 속한 원소를, 100번째 원소가 속한 것을 n번째 군이라고 하면 n-1번째 군까지 합한 게 100보다 작아야 되고 작은 것 중에 제일 커야 되죠. 그러니까 1부터 n-1까지 더해가지고 그 합이 100보다 작은 수 중에 제일 큰 n이 뭐냐, 그거부터 먼저 찾아내야 돼.
네.
그럼 뭐지? 2분의 n n-1. 이게 1부터 n-1까지 더한 거죠. 어? 이게 100보다 작은 n 중에 제일 큰 거. 그걸 먼저 찾아야 돼. 그거 찾으면 뭐 해야 돼? 이게 200이니까 n이 뭐예요? 뭐가 되는데? 갑자기 하기가 싫어진다. n이 뭐 해야 돼?
음, N 마이너스 곱하기 1부터 n까지 더하신
한 49.
N, N 플러스 1 아닌가?
n 플러스 1 아니에요?
N, N 플러스 1 아닌가?
1부터 n까지 더하신 건가요?
n까지가 아니라 n-1번째까지 더한 거죠.
아, n 마이너스 1번째. 아, 네네.
n-1번째까지 더한 게 100보다 작아야 되잖아.
아, 네.
그리고 n번째는 A100이 들어가 있는 거고.